글로벌 스탠다드, 세계적으로 통용되는 모범 기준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우리는 다방면에서 선도하고 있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아직까지 거기에 부합되지 못하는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근데 최근 들어 전 세계가 우리나라를 바라볼 때 확실히 달라진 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우리나라에서 벌어지는 일이 단지 국내에서만 머무르지 않고 해외에서도 크게 이슈가 되는 부분인데요. 이건 역시도 우리나라의 세계적 영향력이 그만큼 커진 것이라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영향력 없는 국가에서 벌어지는 일에 관심을 가질 이유는 없을 것이기 때문이죠. 바이스톰은 해외에서 벌어지는 일들이나 해외에서 이야기하는 우리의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전하기 위해 주요 외신들을 대부분 살펴보기 때문에 이런 변화가 더욱 체감되고 있습니다. 그런 이슈 중에서 가장 최근에 있었던 것은 노키즈존 문제입니다. 노키즈존은 영유아를 비롯한 어린이의 업장 출입을 금지하는 업소들을 가리키는 신조어인데요. 최근 제주에서 법적으로 노키즈존 지정 금지 조례가 등장하면서 큰 이슈가 되었고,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국회의원이 어린이날을 앞두고 한 기자회견으로 더더욱 큰 이슈가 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비단 우리나라에서만의 문제가 아니기에 미국의 워싱턴 포스트를 비롯한 다양한 매체들도 주목하였습니다. 기사는 식당에 아이들을 데려오지 못하는 게 차별인가? 라고 질문하면서 한국의 용혜인 의원이 자신 개인의 경험을 소개한 것을 전했는데요. 용 의원은 이천이십일 년 아들을 낳고 처음 집을 나섰을 때 산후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었는데 집 근처 카페에서 출입을 거절당한 바 있고, 이에 용 의원은 눈물을 흘렸었다는 것입니다. 기사는 싱크탱크 제주연구원의 추산에 따르면 한국에는 술집이나 클럽과 같이 일반적으로 어린이의 출입이 금지되는 공간을 제외하고도 약 오백 개의 노키즈존이 있다면서 한국의 용 의원이 이런 노키즈존 지정을 불법화하겠다고 나섰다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인기 관광지인 제주도 시의회에서도 노키즈존 지정을 금지하는 조례를 표결에 붙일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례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기사인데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 캐나다, 독일 등지에서도 레스토랑과 카페의 노키즈존 정책은 논쟁을 불러일으킨 바 있으며 일본 항공, 말레이시아 항공, 인디고 항공 등을 포함한 여러 항공사들은 승객이 어린이나 유아로부터 떨어진 좌석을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을 만들기도 했고, 일부 도서관과 박물관에서는 방문객의 최소 연령 제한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노키즈존에 대한 부분은 분노와 찬사가 뒤섞인 반응을 보인다면서 노키즈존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사업주가 사업장의 분위기를 통제할 권리가 있다고 말하며, 반대하는 사람들은 노키즈존이 아이들에게 낙인을 찍고 공공장소에서 존재할 기본권을 부정하는 것이라고 말한다면서 이런 토론은 다음 세대를 돌보고 때로는 용인하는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에 대한 더 광범위한 질문에 도달한다는 것인데요. 기사는 해당 이슈를 출생률과 연관지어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칠십 년 동안 전 세계 많은 국가들에서는 출생률이 꾸준히 감소하여 인구 통계와 공공생활이 재편되었는데, 뉴질랜드의 오클랜드 공과대학 교수 하이키 샨젤은 아이들이 건강한 사회의 일부가 아니라 생활 방식의 선택으로 간주되고 있다면서 노키즈존을 더 많이 허용하면 아이를 갖기로 결정하는 가족이 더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다 라는 주장을 한 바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기사는 세계에서 출산율이 가장 낮은 한국이기에 한국에서의 노키즈존과 출산율의 관련성은 특히나 더 높다는 것입니다. 해외에서도 찬반 양론은 명확합니다. 어린이 출입을 금지하는 아일랜드의 카페 올드 베럭스 로스터리는 자신들의 웹사이트에 어른들을 위한 마음 챙김의 순간, 나만의 시간을 제공하기를 희망한다는 이유로 노키즈존을 실행하고 있고, 시애틀의 브런치 카페도 노키즈존으로 긍정적인 반응을 받고 있으며, 특히나 이 카페의 경우 매우 가족 친화적인 또 다른 매장을 가지고 있어서 매장에 따라 가족들을 위한 곳과 성인을 위한 곳 모두 운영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리고 뉴저지에서는 십 세 미만의 손님을 금지하기로 결정한 스파게티 레스토랑에 대해 학부모들조차 마음에 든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이에 반대하고 있다는 기사는 미국 러트거스 대학의 아동 교수인 존 월을 비롯한 전문가들은 이러한 정책이 나이 등 일반적 특성에 따른 차별을 금지하는 국제인권법에 위배된다고 주장하면서 노키즈존은 아이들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과 어울리지 않아도 되는 어른들의 권리를 보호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토론토 요크 대학에서 아동기를 연구하는 앤 모리 머네건은 노키즈존이라는 것은 아동 차별 또는 인류의 삼분의 이인 성인들이 삼분의 일인 아이들이 문제라고 주장하는 편견의 예라고 지적했으며, 시드니 대학의 어린이와 가족을 위한 연구센터의 책임자인 에이미 콘리 라이트는 노키즈존은 우리가 우리의 이전과 이후에 온 사람들을 돌봐야 한다는 기본적인 세대 간의 협약을 깨뜨리며 이는 매우 근시안적이라 지적했는데요. 사람들은 그들 역시 아이였다는 것을 잊는다. 그들 역시 한때 소리를 지르지 않았는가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의 이 기사 내용은 미국에서도 지금 엄청 크게 화제가 되고 있으며 이 기사에만 해도 무려 천칠백 개가 넘는 댓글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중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댓글 몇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난 카페를 운영하고 있으며 감정과 정치는 제쳐두고 사업자로서 내가 내 사업에 아이들을 허용할 마음이 전혀 없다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다. 그럼에도 금지한 적은 없지만 아이들은 아무것도 사지 않는다. 아이들은 소리 지르고 뛰어다니고 고객들을 방해한다. 우린 때때로 그들이 부수거나 손상시킨 것을 발견하게 된다. 심지어 부모들은 나서지도 않는다. 이건 우리 사업을 곤경에 빠뜨린다. 우리는 모든 고객의 변덕에 부응하고 가정부가 되어야 한다. 이런 부분에 대해 이야기하면 우리는 반아동이라는 부정적인 리뷰를 받게 된다. 사람들은 카페에서 아기 기저귀를 갈아준다. 그것도 테이블 위에서.
솔직하게 말해서 평판적으로 낙인 찍히지 않을 수만 있다면 어린아이들을 금지하고 싶다. 진짜 문제는 아이들이 아니다. 부모들이 아이에게 공공장소에서 행동하는 법을 가르쳐준 적이 없다는 것이 문제다. 간단히 말해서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것은 건방지고 미숙한 부모를 둔 아이들이다. 난 오십 대 중반이다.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행동하는 방법을 가르친다면 난 식당에 아이들이 있어도 신경 쓰지 않을 것이다. 내가 자랄 때 내 부모님들은 우리를 좋은 식당에 데려가셨고 공공장소에서 식사하고 행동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다. 난 네 명의 아이들이 있는데 이제 모두 다 자랐다. 난 아이들을 부모와 함께 집에 두고 아이들이 없는 식당에 가서 즐기고 올 수 있다는 생각을 소중히 여긴다. 난 부모들이 아이들이 뛰어다니거나 소리를 내지 않는 곳에서 즐거운 식사를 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동시에 아이들을 맥도날드에 데려가는 것도 즐길 수 있어야 한다. 우리는 어린이 친화적인 식당과 어린이가 없는 식당을 둘 다 가질 수 있어야 한다. 노키즈존의 장점은 조용하고 편안하게 서비스를 제공받고자 하는 사람들이 아이들이 장난치거나 소리를 지르는 것을 피할 수 있다는 점이죠. 하지만 단점은 아이들의 사회성 결여 혹은 아이들의 체험이 제한될 수 있다는 부분, 그리고 이 자체가 차별이라는 문제를 만들어내기도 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논쟁에 대한 쉬운 해답은 존재할 수 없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인데요. 문제는 어린이의 권리와 다른 손님의 권리 사이의 균형이지만 이는 절대 쉽지 않고 공정한 해결책을 논하기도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는 선택의 문제로 보는 것이 맞다는 의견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가들의 공통된 부분이 아닐까 하는데요. 노키즈존 지정을 만약 법적으로 금지하게 된다면 이 역시도 사업장의 영업 자유를 침해할 수 있다는 점도 염두해야 하기 때문에 차별을 막기 위한 또 다른 차별이 될 우려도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기사의 지적처럼 아이들과 함께할 수 없는 공간이 존재한다는 것이 우리나라의 세계 최저 출산율의 근본 원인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아이들로 인하여 생활에 제약이 발생하는 점이 출산율에 영향을 준다는 것도 전혀 일리가 없는 주장은 아닐 수도 있을 것인데요. 아이를 키우는 것이 사회적으로 존중받지는 못할 망정, 이로 인하여 제약이나 차별을 받는다는 것은 분명 사회에 이로운 방향은 아닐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 가진 것이 무슨 벼슬이 되는 것도 좀 과하지만 아이가 없을 때는 자유롭게 드나들던 카페를 아이가 생겼다는 이유만으로 갈 수 없게 되는 것, 혹은 저 아이는 분명히 주변에 문제를 만들 거야 라는 낙인을 모든 아이들에게 찍는 것도 좀 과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봐야 하는 것이죠. 아울러 이 노키즈존을 시작으로 급기야는 고연령은 출입 못하는 노시니어존, 노중학생존, 노 온갖 나이존들이 생겨나 계층 구분을 하는 매장들이 난무할 것을 우려하여 사회적으로 어디까지 영업의 자유를 허용해야 하는지를 우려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노키즈존에 대한 생각은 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겠냐 하는 것입니다. 식당에서 예의 바르게 조용히 부모님들과 식사하는 아이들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아이가 그렇게 요란스럽지도 않은데 아이의 어머니가 너무 과하게 이를 지적하는 모습을 보면 아이가 조금 애처로워 보일 때가 있기도 합니다. 반면 정말 시끄럽고 주변에 피해를 끼치고 있음에도 그대로 아이를 방치하면서 아이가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라는 식의 태도로 시끄러운 아이보다 그 부모의 행동에 경악을 금치 못할 때도 있는데요. 법적으로 출입이 불가능한 장소이거나 아이들이 입장해서는 안 되는 장소가 아닌 누구나 입장할 수 있는 일반적 장소에서는 아이들의 입장을 금지할 것이 아니라 그 아이들이 주변에 피해를 끼치고 있음에도 그대로 방치하며 아랑곳하지 않는 그 아이의 부모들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어쨌든 이 문제가 이렇게 사회적 이슈가 된 것은 긍정적인 것인데요. 이 문제가 공정하게 해결하기 힘든 이유는 지금 아이가 있는지 없는지 상황에 따라 혹은 이 이슈에 대한 관점 차이에 따라 모두가 다 자신이 피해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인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